우리 허청재님이 이번에 대통령 꼭 되셔야 돼. 네. 그래야 이 나라가
우리 오 선생님이 네. 저 사모님하고 이억을 받아야 되는 게 지금 급한 거야.
아까 보니까 우리 이, 이, 이 친구가 그게 계산을 해보니까요.
응. 응.
이 머리가 좋은 놈이거든.
응.
그게 말이 맞더라고요.
어, 그게 맞죠.
어. 그렇게 주는, 응.
제가 지금 이번에 일억씩 주잖아요. 선거 때가 다가가면요.
어.
이백이 일어났어요.
어.
지금도 사람들이 한 열 명 모이잖아.
응.
그러면 내 얘기가 꼭 나온대요.
음. 허경영 총재를
예.
유튜브.
오래전에 벌써 오래전에 알았어요.
오래전.
어, 알았는데 음. 뜨질 않으니까 어, 자꾸 뭐 이상한 쪽으로 이놈들이 몰아가니까 어. 우리 승희 엄마가 이제 뭐 내 모든 데다 허경영이 얼굴 붙여놨어요. <laughs> 그래야 기반한다고. 아직 결정 아직 안 냈어요.
이제 순풍산부인과 같은 그런 하이
음. 시트콤이니까.
시트콤.
예.
시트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
어.
예.
아. 올 하반기에 이제
이름은 아직 안 나왔지.
그냥, 예.
이름이 아직 없는 예, 이제 올 하반기에 이제 나갈 거예요.
어. 우리 오 선생님 오늘 온 걸 환영합니다.